오빠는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보고 판단하나 봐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 겉모습만 보고 계속 판단한 것 같은데?
외형은 껍데기일 뿐이에요.
갑자기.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음.
안녕하세요, 알클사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벤토빔과 보이드는 한 가지 흥미로운 실험을 하는데요. 어린아이 열 명에게 아무렇게나 악기를 선택해주고 학습한 결과 열 명 중 아홉 명이 금방 싫증을 내고 해당 악기에 흥미를 잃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이들의 성격과 성향에 맞는 악기를 골라주고 학습한 결과 열 명 중 아홉 명은 끝까지 싫증내지 않고 악기를 배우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피아니스트 조성진도 처음엔 그냥 친구 따라 여섯 살에 바이올린을 먼저 배웠지만 바이올린을 배울 때 서서 연주하는 게 싫어서 금방 싫증을 냈었고 서서 하지 않는 피아노에 흥미를 느껴 결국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되었습니다.
와우.
또한 천구백구십삼 년 포트니와 보일과 드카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린아이가 연주자로서 추후 성공과 실패를 결정하는 것 중 가장 큰 요인은 가장 처음에 자신의 성격과 맞는 악기의 선택이라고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는데요. 연주자들끼리도 처음 만났을 때 저 악기를 하는 사람은 이런 성격을 가질 것이다 라는 오해와 편견이 있는 만큼 연주자의 성향과 성격은 연주하는 악기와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남들이 예상하는 것처럼 피아노 연주자는 혼자 다니고 자기중심적이고 바이올린 연주자는 예민하고 까칠하고 금관악기 연주자는 호탕하고 술을 좋아하고 단순할까요? 진짜 연주자들은 악기와 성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또 자신의 악기가 아닌 다른 악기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떤 오해와 편견을 가지고 있을까요? 십 년 이상 클래식 음악을 해온 음악대학 학생들과 수십 년 경력의 현역 연주자에게 직접 알클사가 물어봤습니다. 악기와 성격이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음, 나는 동의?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아.
나는 무조건 동의.
음.
있죠.
나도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약간 악기, 해당 악기의 음역대에 비례하는 것 같아.
성격에 따라 악기를 선택하는 건 괜찮은 것 같아.
어, 왜냐면 본인의 성격이 안 맞을 수도 있는 거니까.
진짜. 응. 응, 그러니까 안 맞, 맞으면 그 너무
어.
그런 딱 느낌이 있- 그런 보통 다 맞, 다 맞지 않아?
음, 느낌 있어.
맞아.
악기 그냥 따라서?
비슷비슷한 거야.
막 클라리넷 하는 남자.
대충 맞는 것 같아.
그치?
오빠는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보고 판단하나 봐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 겉모습만 보고 계속 판단한 것 같은데?
외형은 껍데기일 뿐이에요.
갑자기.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음.
나도 약간 성격 따라서 악기를 이렇게 선택하는 거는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긴 해.
음. 음.
처음에 피아노 배우기 전에 먼저 바이올린 학원 갔어.
아, 그래?
학원 갔는데 하루 배우고 뛰쳐나왔어.
응.
<laughs> 이게 뭔가 오물조물하니까 이게 안 맞아가지고 그냥 땡깡물 울고 안 하고 피아노 학원 가니까 이제 내가 가만히 앉아서 하는 거야, 이거를.
안 맞아서? 안 맞지? 아,
내 성격에 그게 맞지 않았을까?
어.
현악기 하는 사람들에게 떠오르는 키워드는?
현악기?
현악기
예민하다.
예민하다. 무조건 예민, 예민 보스.
예민하다.
아, 진짜 예민 보스.
어, 으로?
좀 무서워.
현악기? 뭐 바이올린? 첼로?
현악한 애들이 약간 예민하잖아요.
나 예민하다는 것밖에 생각 안 나.
뭔가 날카롭잖아, 성격이. 예민하고 날카롭고 칼 같고.
워낙 그 피치에 민감하니까 예민하다라는 것도 있고.
예민하다. 실제로 예민한가?
것 같아.
난 잘 모르겠어.
예민하다.
딱 저네요.
네. <laughs> 예민하죠.
딱 저네요.
바이. 근데 약간 현악기는 그 왜 튜닝할 때부터 왜
음. 사백사십이 피치 맞춰야 돼.
어, <laughs> 약간 어 그런 어 있으면서 어 이렇게 막 이렇게만 해도 막 음정이 바뀌면서 왜 그러니까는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귀가 되게 너
신경을 곤두세우는.
음.
귀가 예민해져서 성격이 약간 예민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난 좀 많이 하는데
바이올린이랑 비올라랑 첼로 다 성격이 다른 것 같아.
음.
바이올 맞지?
완전 달라. 완,
바이올린이 제일 예민하고 근데 바이올린 남자들은 좀 여성스러운 거가 있다 생각해 나는.
응, 제일 예민해.
그리고 비올라는 제일 중립이야.
조금 있긴 하지. 응.
<laughs> 정말 어, 걔네들 제일 괜찮은 것 같아.
뭐든지 제일 중간이야. 맞아. <laughs> 제일 중간.
그리고 첼로는 너무 감정 기복이 심해.
첼로.
진짜 뜨거운 물 차가운 물 왔다 갔다 하고 음역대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낮은 음 갔다 고음 갔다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너무 감정 기복 심하고 베이스는 현악기계 관악기
그런 것도. 음, 음, 약간 맞아. 그런 느낌.
좀 털털하고.
어, 털털하고 뭐 예민한 거는 그렇게까지 예민한 것 같진 않아.
맞아 맞아. 난 피아노 하는 사람들보다 더 예민한 것 같아 바이올린.
어, 완전 고음이라 그러지 않을까?
맞아.
응.
바이올린들이 조금 더 <laughs> 약간 예민한 걸로.
바이올린뿐만 아니라 특히 현악기가 어, 음.
음. 현악기가 예민한 편이긴 한데 음정이 높을수록 조금 더 이렇게 간격이 좁아지고 높아질수록 어, 조금 더 이렇게 예민해질 수는 있지 않을까.
음색, 음색 따라가는 것 같아요. 정말. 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약간 저음일수록 그래도 약간 덜 예민하다고 하긴 좀 뭐하지만 <laughs>
엄청 예민하면서 뭐라 그래야 되지?
어, 까칠하다 해야 되나?
그거를? 어, 약간 까칠하기도 하고 자기만의 그게 확고한 게 뭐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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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주관 같은 게 항상.
자기 주관이 센 것 같기는 해요. 확실히 센 편이긴 한 것 같아.
음. 뭐 까칠한 그런 거는 맞는데 그걸 어떻게 바꿀 순 없고.
근데 그거는 진짜 사람마다 다른 게 그러니까
음. 내가 짜증을 내는 사람이라고 해서 음악에다가 짜증을 내는 거지 이 사람한테 모든 사람한테 이렇게 짜증을 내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너네 현악기가 약간 너무 묻어가는 느낌 아님? 많으니까 아, 막 걔를 활싱크 하려고.
맞아, 사람이 많으니까.
틀려도 티 안 나는 건 나는 현악기.
어, 그치.
그치.
그치. 막 열대 명씩 앉아 계시니까
맞아.
맞아.
한 명 혹시 한음 틀린다고 별로 티 안 날 것 같은데 라는 생각 들잖아.
그렇게 보이는
한 거야.
그러니까 솔로 악기 하시는 분들이 보셨을 때는 약간 여러 명이 하기 때문에 그래 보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다들 개인 연습을 해야 그게 하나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음. 활싱크.
활싱크 할
내가 안 해도 다른 사람이 소리 낼 수 있다.
는 있죠. <laughs> 그래도 다 연습을 한답니다. <laughs> 그 마무리?
금관악기 하는 사람들에게 떠오르는 키워드는
금관악기?
술!
학교 앞 술집 가면 항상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큰 체격에 맞먹는 술!
술 너무 좋아하죠.
왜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악기를 불면 그 악기 그 벨에서 이렇게 <laughs> 알코올 냄새가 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머머머.
술을 안 좋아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
그치. 금관악기는 좋아하는 걸 넘어섰지.
아, 술하면 술하면 금관이지.
수가 좋아.
술 주량 얼마나 내지 다들?
나는 일곱 병.
일단 우리랑 놀고 싶으면 술을
술 먹어야지. 기본 다섯 병이지.
술 한 번 먹고 사귀는 사람도 있는데, 그지?
음, 맞아.
그지?
진짜. 왜 날 봐?
금관악기 보면 일단 너무 너무 세 보이고
덩치가 더 좋아.
솔직히 무서워.
아, 무서워.
첫 인상은 좀 무섭기도 한 것 같아.
동생이어도 막 형 같고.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
금관악기 튜바 하는 사람 마주친 적 있었는데 덩치 이래 이만하셔가지고 밖에서 보시면 진짜 조폭 같은.
사실 뭐 저희는 같은 금관 타악기라서 같이 있는데 다른 과 애들이랑 얘기를 할 때 예를 들면 무용과 애들이 저한테 와서 진짜 깡패들 학교에 있는데 너무 무섭다 얘기를 해. 진짜로.
근데 거기 튜바야?
다 튜바야.
조폭은 좀
조폭 인정해?
좀 험악하지.
음. 성격도 험악하고.
근데 마음은 다 열어서.
뿌잉뿌잉 같은 거 한번 해봐.
유튜버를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문을 열고 연습을 많이 해요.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나도 몰라.
그리고 문을 열어도 이렇게 벽을 보고 불면 되는데 꼭 문 쪽을 향해서 불고 그리고 더 신기한 거 들고 다니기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불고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서 또 불고 자꾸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보고 막 구경 한 번 하고 약간 제가 그런 모습을 많이 <laughs> 본 것 같은?
보여주고 싶은 거다.
어, 자랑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는데.
불면 일 층에서도 들려.
음.
어, 연습하고 있네.
지하 이 층이지만 다 들리는.
그렇지. 어, 다 들려. 워낙 이게 소리가 좋으니 이게 빵빵하니까.
맞아, 그래서 그런 거야.
어, 그런 거지. 그래서 그런 거지.
마우스피스 막 이거 하고 맨날. 음.
시끄러운 건 맞는 것 같아.
음, 문을 안, 왜 안 닫는지 모르겠어, 연습하면서.
응, 맞아.
맨날 문 열고 연습해, 지들끼리. 좋은 거지, 그러니까.
맞아, 좋은 소리 듣고 좋네.
음.
악기 소리 멋있잖아.
잘하니까 들으라고.
잠깐! 분량이 너무 길어져서 나머지 피아노와 타악기, 목관악기 부분은 이 부에 올리겠습니다. 알크사 채널을 구독하시면 바로 알림 받을 수 있으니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